자, 소리 끄기 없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과학 마지막 단원 재해, 재난과 안전을 공부해 볼 거예요. 진짜 짧게 할 거니까 딴 거 하러 가기 없기입니다. 자, 첫 번째는 재해, 재난과 안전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 종류별로 그냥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만 확인해 볼 거고, 자, 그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 거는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대처 방안이 어떤지 확인해 볼 거예요. 선생님 좋아하는 뚜와 뚜지가 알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과제는 따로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재해, 재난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볼게요. 자, 지진. 너가 중1 때 다 지진 배웠지요? 지구 내부의 지각 변동에 의해 발생한 에너지가 파동 형태로 사방에 전달되어 땅에 흔들린 현상. 자, 지진은 뭔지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나라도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죠, 이제. 자, 지진이 얼마나 무섭냐면은 우리 옆 나라에 일본에서 지진이 진짜 자주 일어나잖아요. 2011년도에 동일본 대지진이라고 진도 9짜리 엄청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동영상을 잠깐만 볼게요.
照明灯にご注意ください。
It is still going. Oh my God, the building's gonna fall.
福島県の相馬港で午後3時50分に7メートル30センチ以上の揺れが観測されています。建物が大きく揺れました。天井に吊り下げられているものの、仙台局の外の様子です。
家が流されています。船が流されている様子も確認すること。家が一気に押し流されてます。
建物の1階は完全に。
자, 진짜 끔찍하지요. 저 우리나라가 우리 중1 때 배웠을 텐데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곳이 지진대라 그러지요. 지진대가 일본을 딱 정확하게 지나가는데 우리나라가 조금만 오른쪽에 있었어도 우리나라도 이런 지진이 많이 일어날 뻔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지진에서 안전하다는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 화산. 화산 폭발. 화산은 다 알죠? 마그마가 땅에 있는 마그마가 위로 올라오면 화산 폭발했다 그러지요. 자, 이게 이 위에 두 개 사진은 하와이에서 이틀 전에 12월 21일에 하와이에서 화산 폭발이 일어났대요. 그때 사진입니다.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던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밑에 이거 사람이에요. 이거 이렇게 이거 사람 한 명, 사람, 사람. 자, 여러분 폼페이 들어봤죠? 옛날에 고대 로마 도시 이름이 폼페이요. 뭐 대구, 서울처럼 도시 이름 폼페이인데 그 근처에 베수비오산이라는 화산이 있었어요. 근데 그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이 도시 전체가 화산재에 휩쓸려서 도시가 사라졌답니다. 자, 그래서 거기 가면 이렇게 다 보존이 돼 있어요, 그게. 자, 그리고 기상재, 뭐 태풍, 호우, 대설 같은 기상현상. 자, 2003년도는 여러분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네요. 제가 초딩일 때 우리나라에 진짜 큰 태풍이 한번 왔었어요. 그 태풍 이름이 매미였는데 한번 볼게요.
강력한 태풍 매미가 우리나라에 드디어 상륙했습니다. 조금 전인 8시쯤 경남 삼천포를 태풍 중심부가 막 지났습니다.
추석 연휴 마지막 날 한반도에 상륙한 14호 태풍 매미는 남해안 일대를 그야말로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사상 최악의 태풍이라는 사실을 입증이라도 하려는 듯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상관측 사상 가장 강했던 초속 60m의 강풍은 피해를 더욱 키웠습니다. 800톤이 넘는 크레인이 종이장처럼 무너져 내렸고 해상 호텔로 쓰이던 대형 여객선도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를 견디지 못해 옆으로 쓰러졌습니다.
선체는 밑부분을 드러낸 채 힘없이 부두에 기대어 있습니다.
전국에서 3,800여 개의 전신주가 넘어지고 변압기 430대가 부서지면서 144만 가구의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먹을 걸 준비해야 되고 냉장고에 음식은 다 지금 부패되어 가지요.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자연재해라지만 후진적인 방재 시스템은 피해를 더욱 키웠습니다.
천장까지 물이 차서 8명의 목숨을 앗아갈 때까지 시 당국의 긴급 대피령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1959년 사라, 2002년 루사와 함께 매미는 여름 태풍보다 가을 태풍이 더 무섭다는 속설을 증명하며 130명의 인명피해와 4조 원이 넘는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기상학자들은 지구온난화로 태풍이 더 강해지고 있다며 상상도 하지 못할 피해에 대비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보기였습니다.
최부자들 천륜을 저버린 아버지와 아들, 이게 더 재밌겠는데? 자, 이건 태풍 매미였어요. 태풍 매미가 제 초딩 때 있었던 일인데 그때 진짜 태풍이 크게 한번 왔었어요. 그때 막 우리 초등학교 때 진짜 큰 나무 있었는데 그것도 막 매미 끝나고 나니까 나무가 없어져 있더라고요. 자, 지금도 매해마다 막 큰 태풍이 오는데 지구온난화 이런 것 때문에 태풍이 앞으로 더 크고 더 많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산불 다 알죠? 산에 나는 불. 이거 보통 다 뭐 건조한 막 가을 때 뭐 이럴 때 인간이 부주의해서 산불이 많이 일어나는데 요즘에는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원인 불명의 산불이 늘고 그리고 진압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네요. 자, 호주에 2019년도에 산불이 한번 크게 일어났어요. 자, 이게 2019년 말에 이게 나가지고 이 불난 면적을 합치면 우리 남한 정도 되는 양의 면적이 산불이 났대요. 그리고 이게 한 5달 동안 안 꺼졌대요. 산불이 5달 동안 안 꺼지고 이렇게 많이 났어요. 자, 그래서 이때 호주의 모습 보면은 이렇게 막 전부 다 막 빨갛죠. 이렇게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막 세계에서 여러 나라들이 막 도움을 주고 이랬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불쌍하게 막 캥거루도 불타서 죽고 코알라도 죽어서 코알라가 진짜 멸종 위기까지 갔었다고 하더라고요. 코알라가 불쌍한 게 여기 산불이 이렇게 산불이 나고 여기 코알라가 있어요. 그럼 일로 도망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코알라의 습성이 막 위험에 처하면은 이렇게 나무 위로 올라간대요. 도망 안 가고. 그래가지고 이 불이 커지면은 같이 휩쓸려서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운송사고, 뭐 열차나 항공기, 선박 이런 걸로 인간들이 뭘 많이 옮기잖아요. 그때 일어나는 사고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걸로 태안 기름 유출 사고가 있었는데 이게 2007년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여러분이 2006년생이니까 2살 때 일이네요. 2살 때 일. 2살 때 이런 커다란 배, 이만한 배가 다 기름으로 차 있는 유조선이거든요. 이게 태안 앞바다에서 사고 일어나서 이렇게 다 기름으로 범벅이 됐었어요. 여기 새도 막 이게 기름이 쌓여서 죽고 이랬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일일이 다 손으로 기름을 닦아내가지고 지금은 뭐 거의 처음처럼 원상복구가 된 상태라고 합니다. 뭐 닦으면 되냐고 할 수도 있지만 이것 때문에 막 동식물들도 많이 죽고 이때 그 자산 피해가 한 8천억 정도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때. 자, 그리고 화학 물질들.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화학 물질들이 꼭 필요하잖아요. 뭐 공장에서도 쓰이고 뭐 발전소 이런 데도 쓰입니다. 근데 그 화학 물질은 굉장히 위험해가지고 특별히 관리해야 되는데 그거에 실패했을 때 유출되면은 큰 재해가 일어나는 거죠. 자, 대표적인 걸로 여러분 체르노빌 들어봤죠? 이거 체르노빌. 체르노빌이 지금의 우크라이나 도시인데 옛날에는 소련이 망하기 전에 소련의 도시였습니다. 거기에 원자로가 있었는데, 원자력 발전소가 있었는데, 거기에 있던 그 뭐 아이오딘이나 세슘 같은 뭐 안 좋은 방사선 물질들이 유출돼가지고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방사능에 피폭되면은, 그 방사능에 맞으면은 진짜 끔찍하게 죽는데, 이게 이런 영화가 있어요. 미국 영화인데, 미국 드라마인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되게 자세하고 재밌게 만들어진 영화니까 여러분 방학 때 키보드 두들기지 말고 이런 거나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감염병. 지금 코로나 한창이죠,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 진짜로. 자, 코로나 전에 뭐 사스나 메르스 이런 감염병이 많이 돌았죠. 그런 재해가 많이 일어났죠. 그다음에 코로나가 이름이 왜 코로나인지 아세요? 이게 코로나 모습인데, 이 돌기가 왕관처럼 생겼다고 해서 코로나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자, 이게 중국 우한에서 시작돼가지고 지금 전 세계로 다 퍼졌죠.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니까 우리 착한 학생들도 방학 때 좀 집에 가만히 있으세요. 안정될 때까지. 그리고 마스크 꼭 차고 다니고 나중에 이거 끝나고 같이 웃는 미소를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런 재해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그런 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귀여운 뚜아뚜지를 보면서 한번 배워봅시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고생했습니다.